자, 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제가 이제 대한전선을 구독자님들하고 유월 달부터 이제 끌고 왔는데 최근 들어 이제 조회수가 갑자기 줄더라고요. 이제 원래 천몇백까지 나왔는데 보이시죠? 천몇백. 근데 갑자기 사오백으로 줄어가지고 뭐지 싶었더니 대한전선 영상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이 대한전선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올라왔는지 다 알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깨 쫙 펴시고 가슴도 펴시고 당당하게 걸어 다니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어쨌든 좀 많이 봐주십시오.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대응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를 또 할 건데요. 일단 지금은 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내드린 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얘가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거는 맞는데요. 밑에서 이동평균선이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동평균선과 대한전선의 캔들이 만남의 광장을 통해 가지고 만났을 때 이때 얘가 깨느냐 반등을 하느냐 그거를 지켜보면서 예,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급하게 우리 이미 구독자님들하고 벌써 백 퍼센트 수익권이고 지금 새롭게 보내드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위에서도 그래도 해먹을 수 있는 구간을 안내해드리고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거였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나왔던 뉴스가 뭐였냐라고 한다 그러면요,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칠 대 그룹들이 만나가지고 팔백삼십삼 조 투자 보따리를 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독이 될 수도 있다. 먼 미래로 보면 독이 될 수도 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래도 꿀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대한전선한테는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꿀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삼성에서도 사백오십 조, 에스케이 백이십팔 조, 현대차 백이십오 조, 한화 오십억 불 뭐 등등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돈들이 풀린다고 하고 있는데, 어디에 풀리냐라고 했었을 때요, 에스케이는 에이치비엠 만드는데 푼다고 했습니다. 이게 당연히 지피유랑 에이치비엠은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번에 정의선 같은 경우도 깐부치킨에서 젠슨황과 소맥 러브샷을 할 정도였기 때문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이것도 들어간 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등을 건설할 생각이라고 얘기가 되어 있고, 울산 전고체 배터리 등에서 해가지고 뭘 하겠다라는 것까지 다 나와 있어. 그러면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전력 인프라망에 대한 거를 시장에서 확실히 뭔가 이렇게 올라왔던 거 말고, 야, 전력 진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하구나라는 게 부각이 빡 돼야지 그때 이제 저희가 제가 원하는 그런 목표가까지 갈 수가 있게 될 텐데, 그거는 시장이 결정해 주는 거고 시장을 우리 개인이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시장이 인정해 주는 때까지 기다려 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칠 대 총수들이 저렇게 돈을 퍼 주어 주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뭐 삽을 푼다던가 이제 뭔가 직접적으로 진짜로 뭔가를 시작을 하는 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대한전선은 이제 뭘 해야 됩니까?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 번 말씀드리는 거, 삼 번 재료의 형태, 시장이 알아주는 형태가 되고, 수급이라는 게 들어오려면 이 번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요? 자리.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 재료와 수급이 붙었을 때가 여기면은요, 얘가 상한가를 가도 우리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죠. 그죠? 대신에 얘가 여기 위에서 요런 데서 갑자기 뉴스가 붙어가지고 상한가를 간다 그러면 저희한테는 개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리가 되게 중요한 거고, 사실 여기서 얘가 이런 식으로 이만 오천 원대를 계속 지켜준다 그러면은 그것만 해도 대한전선의 세력 자체가 일단 파워가 있다라는 것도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이후에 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부분, 얘가 지금까지 올린 다음에 굳이 여기 가격을 지켜주는 게 왜 그런지에 대한 얘기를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게 차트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맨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쨌든 칠 대 그룹 때문에 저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대신에 먼 미래에는 사실 지금 별로 좋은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돈이 막 흔해지는 게 그게 좋은 건 아닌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때가 있을 겁니다. 대신 지금은 그냥 먼 미래일이니까 굳이 지금 알 필요는 없다 정도까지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하고 타점을 통해서 유월 달부터 끌고 와가지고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지금 기분 좋은 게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를 또 가졌고요. 이백육십삼 퍼센트를 또 달성했습니다. 프로티나가 삼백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백육십 퍼센트도 감사할 따름이지만, 어쨌든 대한전선의 타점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그 전부터도 제 타점을 받으셨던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어떠한 종목을 얼마나 어떻게 수익을 많이 냈는지 잠깐 보여드리면, 대한전선이 자리를 지켜줬을 때 여러분들도 그 이상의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는지 아실 수 있게 되니까 그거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잠깐 보고 오시면 수급적인 부분이랑 그리고 주봉 또 체크해 봐야겠죠. 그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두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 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지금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그 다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던 날이 요 날이었죠. 시가에 던진다고. 어, 그 미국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시작해가지고, 와, 외국인이 백오십만 주를 갖다 던졌어요. <laughs> 이 새끼들 이거 진짜. 어쨌든 지금 연속적으로 계속 매수해주고 있는 거는 기관 쪽에서 금투가 좀 눈에 띄는 것도 맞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이 지금 팔아제끼고 있는데 앞에 샀던 물량에 비하면은 지금 팔아제끼는 거는 뭐 애교 수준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기관이 외국인을 넘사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대한전선이랑 엘에스전선 두 개가 우리나라 탑 전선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은 아마 기관 쪽에서 우리 개인들보다 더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물량을 졸라게 모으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얘네가 매도세로 바뀌지만 않는다 그러면은 계속 주가를 지켜주면서 우리한테 도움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장대로 올라갈 때는 또 이제 외국인도 갑자기 이제 매수세로 바뀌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이만 오천 원대의 박스권을 돌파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주봉을 본다 그랬을 때도 지금 여전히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얘가 여기 상방에서 계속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고요. 일단 저번에 여기랑 비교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얘도 올라간 다음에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정도까지는 박스권을 지켜주는 척 했다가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건데, 안 그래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우리나라 증시 말고요, 나스닥 차트인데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저가를 지금 들어 올렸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서 나왔던 패턴이 여기서 나왔던 패턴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여기서 돌파를 또 나와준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 안심하고 조금 더 단기적인 수익을 챙겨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살짝 꺾인다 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거시기 하게 되는 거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대한전선의 목표가까지 가는데 그 여정이, 그 과정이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와 주는 것들이 연속적으로 한 육 개월 동안 계속 올라가 준다 그러면 당연히 좋겠지만, 미친놈처럼 올라갔다라고 하는 효성중공업도 보시면 얘도 중간중간에 엄청 힘들게 했었던 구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박스권 이탈이잖아요. 그죠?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깼다가 다시 들어올리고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 그런 것들 다 과정이 힘든 건데 다 버틸려면요, 분할 매도를 통해서 전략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매수를 통해서 또 하고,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 우리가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니까 여유가 있는 거지, 만약에 여기 근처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 그랬을 때 제가 매도하고 매수를 다 보내드리지 않았다 그러면은 굉장히 불안스러웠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항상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보내신 다음에 항상 영상 보시고요. 그 다음에 타점도 제가 보내드리는 거 알고 타점을 받으시는 거랑 모르고 타점 받으시는 거랑 천지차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구독도 하셔서 영상도 꼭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